나는 부용이.
나는 회룡이.
이곳은 도봉산 내 해룡사 서쪽에 자리하고 있는 석굴암입니다.
선생님, 석굴암도 문화재인가요?
네, 석굴암도 중요한 문화유산이지만 이곳에서 중요하게 보아야 할 것은 백범 김구 선생이 살아생전에 쓴 필적 암각문입니다. 암각문이란 바위에 새긴 글씨를 말합니다. 백범 김구 선생이 언론인 남상도 외 7인에게 써준 글씨를 이 바위에 새겨서 기념했던 것입니다. 1945년 8월 15일 해방이 되고 백범 김구 선생은 중국에서 한국으로 귀국해서 지내시다가 중국 상해로 망명하기 전에 피신했던 이곳 석굴암이 생각나시면 가끔씩 찾았다고 합니다. 그때 동료들에게 석굴암, 불, 무자중추, 유차, 김구라는 친필을 써주셨습니다. 친필을 받아서 이를 기념하고자 동료들이 바위에 새겨놓은 것으로 뜻은 1948년 무자년 가을에 석굴암에 나들이했다는 내용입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한테 친필을 받았으면 저도 자랑스러웠을 것 같아요. 이곳이 김구 선생님이 오셨던 의미 있는 장소라고 하니까요. 와, 너무 신기해요.
그렇죠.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네.
네.
가자, 가자. 와, 빨리 가자. 와.
우와!
이곳은 석굴암입니다. 석굴암은 커다란 자연석 세 개가 잇대어져 천연동굴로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개의 거대한 자연석에 새겨진 석굴암, 불, 무자, 중추, 유차, 김구라는 글씨는 1949년 3월부터 3개월간 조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1949년 6월 26일 오후 3시에 이곳 석굴암에서 백범 김구 선생님을 모시고 맹문 제막식을 가질 예정이었으나 그날 선생님은 안두희에 의해 암살당했던 것입니다.
글씨를 새기고 작업하는 데는 약 3개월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다고 해요. 높은 바위에 글씨를 새기다 보니 어렵고 시간도 오래 걸렸다고 합니다. 작업을 하는 동안 스님들이 나무를 뜯어서 식사를 챙겨주시고 도움을 주셨다고 해요. 백범 김구 선생이 암살되어 서울에서 국민장으로 장례를 치르고 있을 때 의정부에서는 피 묻은 조끼를 시신으로 삼아 지금의 중앙초등학교 교정에서 영결식을 거행한 후 이곳 석굴암에 안치하였습니다. 이러한 연유로 석굴암에 위패를 모시고 돌아가신 날짜에 배향한다고 합니다. 회룡이 부용이도 백범 김구 선생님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네. 평생을 조국의 독립과 통일을 위해 몸 바친 민족의 지도자이며 나라의 큰 스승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부용이가 잘 알고 있네요. 평생을 민족 독립을 위해 살다 가신 백범 김구 선생님의 유적인 만큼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잘 보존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백범 김구 선생님 추모를 위해 묵념으로 다 같이 인사합시다.
네.
네.
묵념.
네 소원이 무엇이냐 하고 하느님께서 물으신다면 나는 서슴지 않고 내 소원은 오직 대한독립이요 하고 대답할 것이다. 그 다음 소원은 무엇이냐 하고 물으시면 나는 또 우리나라의 독립이요 할 것이요. 또 그 다음 소원이 무엇이냐 하고 세 번째 물으셔도 나는 더욱 소리를 높여 내 소원은 우리나라 대한의 완전한 자주독립이요 하고 대답할 것이다.